마블 스파이더맨. <laughs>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 거미 싫어요. 거미 제일 극혐. <laughs> 아 벌써 극혐인데? <laughs> 와! 이게 지금 제가 플레이하는 거예요! 와우! <웃음> 무서워! <웃음> 벽도 탈수있 거미 같아, 씨! 와! 거미 같아, 씨! 와, 어려운데? 아, 제가 어려운 것 같은데요? 나만 어려운 거 아니지? 피해주고, 다다다다다닥, 공중? 공중 한번 띄워주고, 공중 싸움 한 번. 어? 어떡해? 야, 영웅 죽었다고 전화해라. 피해! 후후! 후! 피해, 피해, 피해! 아나못 피했네 죽었네 이거 아 쉬움 바꿔야 되나 쉬움한 사람 있어요 이 게임 한이 이 게임 한 사람 중에 스틸머 중에 없다고요 안돼 그럼 나도 자존심이 있지 맞아 처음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초반에 다 이러죠 저처럼 피하고 뭐야? 너네 나 속일렸구나. 어떻게 피해? 이거 나못 피해. 아, 와! 와 미친 거미줄로 했는데. 야, 침착하자. 아, 나 지금 떨, 너무 떨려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야! 무서워. 씨. You. Your best shot. 뭐야? 다야. 와, 나 진짜 진짜 무섭다. 뭐임 i u s e l e s s l y 야, 야. <비하자>. 야. <웃음> 야. <웃음> 야. 이야, 도이야, 또이야. 스리야 이거 공격대 스네이야오 어, 죄송해요. 등 보라다 이 새끼들아. 우후! 짜이! 또 뽑아서 짜잉또 뽑아서 짜잉또 뽑아서 누구 누구? 아, 제 팬분들이 오셨네. 아, 감사합니다. 아 감사합니다 <laughs> 우후~~ 자, 사진 찍어드릴게요 사진 찍는 사람 있나요? 저기요 와나 아, 조용히 하는 거 제일 못하는데 와나잠자 미션? 발음이 잘 안되는데 그걸 제일 못해요 아 밑으로 왔을 때 이제

w 어, 나 펄을 다 미치. 어떻게 펄? 아나 미스푼 다 어떡하냐 저거 몇내내 내 인생을 다 팔아도 안될 텐데 저거 <laughs> 가격이 어쩌지? s 아, t 아나 화려하게 등장할 생각이 없었는데 저거 들어갔다. 와 이렇게 대놓고 찍어도 돼? 나 몰래 찍는 거봐 어. 아니 뒤돌아서 찍었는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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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는데 아까 여기 스파이더맨 이런 것도 해줘야 돼? 나이스! 해냈다! <laughs> 왜 이게 웃기지? <laughs> 사진 하나 찍으려고 <laughs> 아. 아! 떨어져가지고! <laughs> 아, 조심하려 다보니까난 영웅이지 이런걸 해주는 사람이 아라고떨어 <laughs> 떨어져가지고! 조심하려 다보니 나이스. I need a photo. Perfect shot. 나 이렇게 찍었어? 너무 없어 보이잖아. 명색 스파이더맨인데 <laughs> 엉덩이 똥 싸고 휴지, 휴지 걸린 것 같은데, 뭔가 느낌이 이거? <목소리> 오, 듣기만 해도 안 돼. 손 집어넣어? 열또한 <laughs> 명. 이번에 잠복 성공해볼게요. 진짜로임. 아, 나 들켰다, 스파이더맨 인거. 와, 옥상 어떻게 올라가냐, 이거? 여, 여 타고 가야겠다. 이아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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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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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이이더맨 그렇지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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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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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못했다. 헐! 어. 영웅에서 사퇴하겠습니다. 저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, 이달화. <laughs> 아, 누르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였어? 자, 긴장 늦추지 마. 나이스 성공이다 이거. 예? 성공. 아! <laughs> 이제 네, 합니다. p 나이스. 와 이거 이거 내 손가락을 눌렀어야 됐네. 이렇게 거미처럼. 으 진짜 징그럽다 이거 뭐 야. 다 죽인다. 확인 사살한다. 미쳤나봐. 와. 어아 아. 아. <laughs> 야, 미쳤나봐, 나. 왜 저래. 스파이더맨 친구, 지카 스파이더맨인 줄 아나. <laughs> 문은 뒷짜이죠 그리고 저것도 떼서 던져버리고 또또 또 떼서 던져버리고 다 던져버릴거야 <목소리> 여기 다 던지고 사문은 몇작이다? 사문은? 사문두장이죠 어, 폭탄 던지고 처리 에이! 나 간다 오엘어나 뭐하냐? 어, 아거미같이쌰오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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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보스는 아 저요 원래 어머 씨. 안한다세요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하세 개 잘한다 나. 아니 뒤돌아볼 줄은 꿈에도 몰랐네. 침착하게 타이머 기네. 이 분밖에 없다고? 이 분이면 카레도 다안돼 라면도 다안 다 끓여진다고. Looks i s connected to the battery to a fan. 노란색은 팬에. 빨간색은 작은 느낌표가 있어? 배터리에서. 나이스 마지막 전선이 뭐야? 그다음 h 뭐야? e t 뭐야? 그 r 음은 뭐야? 그 다음은 뭐야? 그 다음은 뭐야? 그 the red one. Got it. Yeah. Now let's get these people out of here. Right. I'll clear a path. Try to do it quietly. We'll do. Babe Antoine. 조용히 처리 안 쉬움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절대 쉬움이 아닙니다 어, 먹으면서 먹으면 꿀일것 같아 노마나 또 화났다 화났다 응 been... 화났다 Liar! 화났다 조졌다 이제 죽이러 간다 이거 내 생각에 속눈썹 개 징그러 거미 같아 개 싫어 <laughs> 눈썹 속눈썹도 거미 같아 <laughs> 으, 아 손가락 괜찮아? 너한면막 많이 아픈데. 너얘 누구야? 라이노? 아, 전부다 감옥 같은 애들 다 풀어 주네. 미쳤나 봐. 아, 여기 냐는 Hey, what's your status? 뭐야? 이게 뭐야? This is too good. 내가 잡아넣은 <잡아나온> 애들 다, <놀람> 다... 저 thought this was a chase! What <laughs> 아, <여기 있었구나. 웃음> 아, are no 어, do you doing there? I'm g o i 어? 야, 니, 네 애완용 독수리랑, 뭐, 애완용, 애완용 플 쏘는 애만데? 미쳤나봐. 역시, 독수리 너무 약게어 야, 뭐야? 위까지? 미쳤나봐. 내가 어떻게 얘네들 다 상대? 진짜 내가 싸우라고? 진짜 나 혼자? 나 게임 꺼야 될거 같은데? <laughs> 저 게임 꺼야 될거 같아요. 어떻게 내가 봐야 나이언맨 불러야 될것 같아. 토르랑. 그래, 토르 부른 게 낫겠다. 어, 너 지금 빤스는 해야 될것 같아. 이거 내가 싸우는 거.